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는 그분의 어머니와 이모 클로파스의 아내 마리아와 마리아 막달레나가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어머니와 그 곁에 선 사랑하시는 제자를 보시고 어머니에게 말씀하셨다. 여인이시여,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이어서 그 제자에게 이분이 너의 어머니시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때부터 그 제자가 그분을 자기 집에 모셨다. 그 뒤에 이미 모든 일이 다 이루어졌음을 아신 예수님께서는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시려고 목마르다 하고 말씀하셨다. 거기에는 신포도주가 가득 담긴 그릇이 놓여 있었다. 그래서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듬뿍 적신 해면을 우슬초 가지에 꽂아 예수님의 입에 갖다 대었다. 예수님께서는 신포도주를 드신 다음에 말씀하셨다. 다 이루어졌다. 이어서 고개를 숙이시며 숨을 거두셨다. 그날은 준비일이었고 이튿날 안식일은 큰 축제일이었으므로 유다인들은 안식일에 시신이 십자가에 매달려 있지 않게 하려고 십자가에 못 박힌 이들의 다리를 부러뜨리고 시신을 치우게 하라고 빌라도에게 요청하였다. 그리하여 군사들이 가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다른 사람의 다리를 부러뜨렸다. 예수님께 가서는 이미 숨지신 것을 보고 다리를 부러뜨리는 대신 군사 하나가 창으로 그분의 옆구리를 찔렀다. 그러자 곧 피와 물이 흘러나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교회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 기념일, 어쩌면 작년 이제 교황님께서 이걸 제정하시고 본격적으로 올해부터 이 기념일을 전례력에 도입해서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느 때처럼 그 시기에, 그 때에 보통 우리가 성인들의 기념일은 이렇게 소천한 날, 이 세상을 떠나신 날을 보통 이렇게 성인 축일로 이렇게 제정을 하는데, 오늘 이렇게 기념일, 성모님의 축일은 여러 개가 되죠, 그죠? 예, 그래서 본명이 마리아 하면은 그냥 마리아, 축일 챙겨주려면은 무슨 마리아냐고 또 물어봐야 돼. 예. 근데 이제 또 교회의 어머니 동정 마리아 기념일에 또 축일을 둔 마리아가 또 등장하겠죠, 그죠? 예. 근데 우리가 이 기념일은 지금 이 시대에 어쩌면 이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교황님께서 성모님의 여러 가지 이미지, 표상 중에 교회의 어머니시라는 거예요. 이 교회의 어머니라는 이 의미는 바로 어제 우리가 성령 강림 대축일이 지상에서 바로 예수님의 구원 사업을 이어갈, 예수님께서 바로 베드로의 반석 위에 세우겠다고 하신 그 교회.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을 때 이루시려고 했던 분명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셨던 것은 두 가지죠. 하나는 바로 아버지의 뜻을 이 죄로 물든 이 세상을 바로 당신의 죽으심과 묻히심과 부활로 이 세상을 구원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이 교회를 세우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눈에는 그 12 제자를 부르셔서 그들을 위해 이제 이 교회를 세우시는데, 오늘 우리가 일독서에 오늘 복음 말씀에 그 복음 말씀은 결국 그 마지막에 그 안식일 전날이었기 때문에 그 병사가 시신을 그 십자가 위에 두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죽음을 확인하기 위해서 그 예수님 양편에 있던 그 죄수들은 뭐예요? 그 다리를 꺾었죠. 근데 가서 보니까 예수님은 이미 숨지신 것을 보고 다리를 부러뜨리는 대신 군사 하나가 창으로 그분의 옆구리를 찔렀다 그랬어요. 옆구리를 찔러자 피와 물이 흘러나왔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신학적으로 교회가 시작된 곳은 바로 예수님의 옆구리라는 거예요. 왜? 이 옆구리에서 흘러나온 피와 물이 이 세상의 죄를 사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지금 또 자비로우신 예수님의 성화도 결국 예수 성심에서 흘러나온 피와 물로 우리에게 자비가 베풀으신 것이죠. 그래서 이 교회 공동체의 출발은 바로 이 죄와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죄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로 부르심 받은 우리들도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서 느끼는 것이 뭐겠습니까? 내가 죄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만나면은 내가 뭐 은총 받아서 기쁘고 평화롭고, 근데 그건 잘 분별을 잘 하셔야 돼요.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면서 내 영혼이 처음 반응을 일으킨 것은 내 존재에 대한 새로운 인식이 생긴다는 거예요. 아, 내가 진정으로 죄인이었구나. 내가 죄 속에서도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왔던 나 자신을 통회하고 그 통회의 눈물이 흐를 때 그것은 하나님을 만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면에서 교회라는 곳은 바로 죄인들의 공동체이기도 해요. 어느 누구도 죄에서 분리될 수가 없죠. 우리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이 교회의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러나 이 죄인인 이 공동체, 이 교회는 그냥 죄인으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원죄의 흔적이 남아있지만 우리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로서 또 예수님의 복음을, 예수님의 죽으시고 묻히시고 부활하신 그 파스카의 신비는 나에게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그 죄에서 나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전례력으로 사순시기와 부활시기를 통해서 급기야는 어제 우리가 지냈던 성령 강림 대축일은 바로 50일 전에 예수님께서 참으로 부활하신 그 부활이 우리 가운데 실현됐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 옛 인간을 벗어버리고 새 인간을 다시 입히시는 영과 마음이 새로워지는 그 성령이 그들 가운데, 그리고 교회를 통해서 교회가 생기고 이래로 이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성령께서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뭐예요? 바로 하나님의 거처로 삼으셔서 그들 안에 머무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교회의 어머니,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이 교회 공동체는 죄인의 공동체이면서 구원받은 자들의 공동체라고 그랬죠. 이 두 가지의 양상이 바로 우리는 이 창세기 3장의 원죄의 이 설화를 통해서 마지막에 사람은 자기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고 하였다. 그가 살아있는 모든 것의 어머니가 되었기 때문이다. 우리도 역시 뭐예요? 이 하와의 후손이죠. 예? 그러나 이 하와의 후손은 우리가 성모 찬송가를 볼 때 하와의 자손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예? 골짜기에서 어떻게 하고 있어요?
눈물을 흘리며 부르짖나이다 그랬죠. 예? 이것은 우리가 하와의 자손, 이것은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바로 이 창세기 3장에 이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것은 없앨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와의 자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골짜기에서 울며 부르짖는 그 하와의 자손은 바로 뭐겠어요? 제가 조금 전에 교회를 비유로 했듯이 바로 그리스도의 신부인 이 교회는 바로 죄인들의 공동체라고 그랬죠. 그래서 우리는 하와의 자손이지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의 공동체가 교회라고 했잖아요. 그렇다면은 바로 이 창세기 3장 15절에 너와 그 여자 사이에, 네 후손과 그 여자의 후손 사이에 적개심을 일으키리니 그랬어요. 여기서 그 여자라는, 여자를 지칭하는 그 여자는 바로 그 사탄의 계략에, 유혹에 넘어가서 죄를 지은 그 하와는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또 다른 후손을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 여자의 후손. 그러나 그 여자의 후손은 바로 그 사탄의 유혹에 계략에 빠져서 죄를 지은 그 후손이 아니라 바로 그 후손이 결국 뱀의 형상으로 나타난 그 사탄의 머리에 상처를 입히고 발꿈치에 상처를 입히리라. 이것은 결국 누구를 지칭하시는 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지칭하는 것이고, 바로 그 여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어머니인 바로 성모 마리아를 지칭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초대교회의 많은 교부들이 이 창세기 3장 15절에 이 그 여인은 바로 새하와라고, 유스티노 그 교부도 바로 이 구절을 가지고 주석을 하면서 이 여인은 바로 새로운 하와. 그래서 우리는 이 로마서에서도 바오로 사도께서 그 이 아담, 사람이라는 뜻의 이 아담을 첫째 아담, 둘째 아담으로, 이 둘째 아담을 누구로 비유를 해요? 바로 예수님을 둘째 아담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우리는 이 대비되는 첫째 아담이 죄를 지었다면은 그것으로 인해서 죽음이 이 세상에 들어왔다면은 둘째 아담으로서 우리에게 뭐가 들어왔어요? 생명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근데 이 첫째 하와는 아담을 깨워서 죄를 짓게끔 하는 그 장본이었는데, 바로 이 새 하와를 통해서 뭐예요? 바로 이 사탄의 세력을 쳐 이기는 예수를 낳게끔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사람, 바로 이 첫째 사람, 둘째 사람, 또 첫째 하와, 둘째 하와라는 이 개념 속에서 우리는 죄인의 공동체이지만 더불어서 뭐예요? 구원받은 공동체라면 우리가 예수님의 그 속죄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받았다면은 더불어서 우리는 마땅히 예수님을 흠숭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려면은 결국 누구를 통해야 돼요? 그냥 도식적으로 성모님회가 자동 발생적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 말씀 성경에 그렇게 디자인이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성경의 하나님의 구원 의지를 깨닫지 못하면은 성모님은 그냥 어느 시기에 등장해가지고 뭐 가브리엘 대천사가 나타나가지고 또 예수를 놓고 또 뭐 지금은 뭐 곳곳에서 발현하시는 그 여인으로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프로테스탄트에서는 뭐라고 그래요? 응? 엉뚱한 소리를 하잖아요. 이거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필수적인 하나님의 계획에 바로 명시되어 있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 신자들이 모르니까 신자들이 야 너희들 마리아 교지 왜 성당에 들어가면은 예수님 계시지 않고 뭐 그 성당 입구에 보면은 뭐 여인이 있는데 그 앞에 가서 절하고 보면 또 불까지 켜놓고 또 손까지 들어가지고 막 기도하고 이러는데 그건 마리아를 공경한 너희들은 마리아를 따르는 거 아니냐? 그냥 말을 못해. 그냥 조용히 우리 천주교 신자들은 그냥 조용히 기도할 뿐이야. 근데 우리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우리는 마리아를 통해서 가야 돼요. 예수님이 마리아를 통해서 오셨잖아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 통한다는 거, 스루라는 이 의미. 그래서 우리는 이 교회 공동체는 우리가 죄인의 공동체예요. 또 구원받은 자들의 공동체이지만 그거보다도 더 본질적인 것은 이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것은 성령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구원받은 자들은 왜 구원받았는가? 예수님의 파스카, 바로 죽으시고 묻히고 부활하신 이 파스카의 신비로 우리는 거저 구원을 받았는데 이 교회의 생명력, 보이지 않는 생명, 그것은 세상 사람들이 믿지 않는 또 다른 생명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이 생을 살면서도 우리가 죽어 없어질 그 생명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우리는 받았고 또 이 세상에 살아 누리고 야 될 그런 자격을 부여받았고 더불어서 우리는 이 생에 죽더라도 영원히 사는 그 영원한 생명을 부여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전례력에서 대림 시기와 성탄 시기, 또 사순과 부활의 이 시기에 우리는 다시금 천상 시민으로서 이 땅에 살더라도 이 전례 시기를 통해서 뭐예요? 우리는 천상 시민으로서 또 교회 공동체 일원으로서 우리는 이 전례력을 또 지내야 되는 거예요. 더불어서 우리는 부활 시기가 끝나는 그 즈음에 바로 성령 강림 대축일을 두었어요. 바로 이 성령 강림 대축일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상처 입은 옆구리로부터 교회가 시작되었지만 본격적으로 때가 되어서 교회가 출범한 것은 바로 성령 강림 대축일이라는 거예요. 근데 성령 강림 대축일에 성령이 임했다고 해서 교회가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임함으로써 그들의 존재를 뭐예요? 살아있는 하나님의 분신으로 안티오키아 교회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불리게 된 그들이 이제 탄생되었다는 거예요. 바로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성령 강림 사건 때 그들이 탄생되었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알아들어야 돼요. 교회는 어떤 교계제도적인 어떤 건물적인 개념의 그런 공동체로만 이해하면 안 돼요. 우리는 살아있는 유기체로서 이 교회는 하나님 자녀들이 모인 공동체죠. 하나님 자녀는 뭐예요? 바로 하나님의 살아있는 성령의 성전으로서 살아가는 이들이 모인 공동체가 교회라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살아있는 지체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 강림 대축일을 기해서 우리가 연중 시기가 시작하는데 그 다음 날이 오늘 우리가 지내고 있는 교회의 어머니라는 거예요. 그럼 교회의 어머니로서의 성모님께서는 바로 성령의 정배로, 그렇기 때문에 바로 다른 때가 아니라 성령 강림 전에 바로 사도들의 모축일을 배치해 놓았고, 왜? 성모님을 통하여 2000년 전 첫 번째 성령 강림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리고 성령이 임하셨잖아요. 그리고 바로 이 성모님께서 이 교회의 어머니시라는 것은 모든 산자들의, 죄인임에서 구원받은 자들의 어머니인 동시에 그들은 뭐겠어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들의 존재는 바로 하느님의 살아있는 성전의 어머니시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루카복음 1장에 나오는 성령으로 잉태했고 바로 성령에 민감하셨던 그 여인. 결국 교회 공동체는 바로 뭐예요?
또 다른 예수 그리스도들이 모인 공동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모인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다 뭐예요? 교회라는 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대변하고 증언하고 증거하는 그들이 바로 뭐예요? 교회라는 거예요. 그냥 교계제도적으로 전 세계에 뭐 13억의 그 인구가 가톨릭 교회고 또 다른 사람은 프로테스탄트, 오르토독스 그런 교회가 아니라 성모님께서 진정으로 교회의 어머니로서 이 교회를 또 지켜주시고 결국에는 예수님의 어머니셨지만 요한 사도에게 이분이 너의 어머니시다라고 십자가상에서 그 어머니를 우리에게 내어주시죠. 이 내어줌과 더불어서 요한 사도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19장 27절에 그때부터 그분을 자기 집에 모셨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자기 집에 모셨다. 그래서 전승에 의하면은 요한복음 사가가 에페소에서 성모님과 함께 더불어 살다가 성모님께 돌아가셨다는 전승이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성모님을 자기 집에 모셨다는 게 그냥 눈에 보이는 자기 집에도 모셨겠지만은 중요한 것은 교회의 어머니신 그분을 내 마음에 모셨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성모님을 우리 마음 안에 모셨다라는 그 표현은 바로 우리가 교회의 여러 행위 중에 하나가 봉헌이죠. 성모님께 우리를 봉헌한다는 것은, 티 없으신 성모 성신께 우리가 봉헌한다는 것은 바로 요한복음 19장 27절의 말씀처럼 내 안에, 내 마음의 집에 누구를 모셨다는 거예요? 성모님을 모셨다는 거예요. 성모님이 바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 제가 이게 저도 뭐 요즘 바깥을 나돌다가 오래간만에 집에 돌아온 방자도 아니고 집에 와서 보니까 이게 뭐 꽃이 엄청 많아요. 근데 토요일 날 아마 분명히 저 성모님 앞에 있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자비로우신 예수님 앞에 꽃이 이렇게 옮겨져 있어요. 제가 앉았는데 막 꽃 향기가 코를 진동을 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은 성모님이 원하시는 건 그거예요. 자기에게 꽃을 바치고 성모님께 우리가 기도를 바치잖아요. 성모님은 바로 그걸 예수님께로 다 돌려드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또 다른 존재가 되려면은 바로 성모님을 통해서 예수님께로 내가 나아가는 것 같지만 성모님께 온전히 봉헌한 영혼들은 어느새 예수님 성신께 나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6월에 또 이제 새로이 시작하는 제 두 번째 이 연중 시기를 살면서 우리 형 교황님께서 너희가 공경하는 그 성모님은 바로 교회의 어머니시다.
이 교회는 바로 내가 교회라는 거예요. 살아있는 하느님의 성전으로서 성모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또 매일매일 성모님께 봉헌된 삶을 살아갈 때 오늘 우리가 기리는 이 성모님은 바로 교회의 어머니인 동시에 우리 신앙인의 어머니로서 우리를 영원한 삶, 구원으로 이끌어 주시라고 믿습니다. 오늘도 이 미사를 봉헌하면서 교회의 어머니이신 살아있는 성전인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또 하나님께 자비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